지난주 김지민과 김준호 커플이 청담동의 신혼집에 입주한 지 불과 나흘 만에 임신설이 터져 나왔다. 두 사람의 연애부터 결혼까지 모든 과정이 대중의 관심을 받았기에 이번 사건은 더 큰 파장을 일으켰다. 시작은 아주 작은 장면이었다. 김지민이 SNS에 올린 짧은 영상 한 편. 영상 속 그녀는 루즈한 티셔츠를 입고 있었고 김준호는 자연스럽게 그녀의 배 근처에 손을 얹었다. 팬들은 즉시 반응했다. 혹시 배 나온 것 같지 않아? 설마 벌써? 댓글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몇몇 연예부 기자들은 소속사에 확인을 요청했다. 하지만 돌아온 답변은 개인적인 사생활이라 확인해드릴 수 없다는 원론적인 입장이었다. 오히려 그 모호한 답변은 소문에 불을 붙였고 커뮤니티에서는 임신 확정, 방송에서 발표 예정 같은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떠돌기 시작했다. 청담동의 신혼집은 이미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 드림하우스로 불릴 정도로 유명한 곳이었다. 탁 트인 테라스, 감각적인 인테리어, 두 사람의 취향이 고스란히 담긴 공간. 그곳에서 촬영된 일상 영상들은 유튜브를 통해 꾸준히 공개되고 있었고 구독자 수는 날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었다. 입주 후 나흘, 영상 속 김지민은 평소보다 더 조심스럽고 느린 동작을 보였고 김준호는 유독 그녀를 배려하는 듯한 모습이었다. 이 모든 디테일이 팬들의 의심을 부채질했다. 그들은 영상 속 컵에 담긴 액체가 엽산 영양제일 거라는 추측까지 내놓으며 임신설을 기정사실화 했다. 그러나 5일째 두 사람은 조용히 웃으며 입장을 밝혔다. 김준호는 그 영상은 단순히 우리가 함께 브런치를 먹는 장면이었고 손을 배에 얹은 건 테이블 아래가 좁아서였을 뿐이라고 해명했다. 김지민도 조금 살이 찐 것뿐이다. 먹는 게 너무 행복해서 그렇다고 웃으며 받아쳤다. 그러나 해프닝은 오히려 이 커플을 더욱 주목받게 만들었다. 대중은 그들의 일상에 더욱 집중했고 유튜브 브이로그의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두 사람의 신혼집은 이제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닌 사랑과 유머, 현실과 이상이 공존하는 하나의 이야기 공간으로 탈바꿈했다. 그들이 청담동을 선택한 이유도 화제가 되었다. 우린 이곳이 편했다는 김지민의 말처럼 청담은 그들에게 단지 멋진 동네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상징이자 일상과 커리어, 사랑이 공존하는 삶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었다. 주변 연예인들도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우먼 박나래는 진짜 임신이 아니더라도 둘이 너무 잘 어울려서 괜히 설렌다고 했고 배우 김숙은 너무 보기 좋다. 오래오래 행복하길 이라며 SNS에 응원글을 남겼다. 이러한 관심은 단순한 호기심 그 이상이었다. 지민과 김준호는 자신들의 삶을 꾸밈없이 공유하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안겨주고 있었다.
현실적인 연애, 자연스러운 동거, 그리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소문까지 모든 것이 그들의 이야기를 더 풍부하게 만들고 있었다. 그들의 신혼생활은 아직도 진행 중이다. 임신설은 잠깐의 해프닝이었지만 그 이후 펼쳐지는 이야기들은 진심으로 가득 차있다. 청담 신혼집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첫 장을 넘겼을 뿐이다. 그들의 행복 뒤에는 수많은 시선과 관심, 그리고 오해도 함께 따라왔다. 방송가 동료들은 처음엔 농담 반진담 반으로 그들의 관계를 축하했고 일부는 진심으로 이젠 아이도 곧 나오겠네라며 축복을 건넸다. 반면 일부 시청자들은 노이즈 마케팅 아니냐, 기사 낚시 같다는 냉소적 반응도 보였다. 하지만 이런 논란조차도 그들에겐 흔들림 없는 신뢰를 더 강하게 해주는 요소였다. 한 방송에서 김준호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 간에 우린 우리 속도로 간다며 뚜렷한 입장을 밝혔다. 김지민 역시 나한테는 오빠와 함께하는 일상이 전부라며 담담히 이야기를 이어갔다. 청담 신혼집에서의 생활은 단순한 동거가 아닌 두 사람이 함께 꾸려나가는 삶의 일기와도 같다. 작은 식탁에서의 아침 식사, 함께 고른 커튼 색깔, 휴일 아침에 함께 듣는 음악, 이런 사소한 일상이 그들에겐 소중한 의미로 다가온다. 또한 김지민은 인터뷰를 통해 신혼이란 건 특별한 이벤트보단 서로의 리듬을 맞춰가는 과정이라고 설명했다. 그녀는 집안일을 나누는 기준조차도 서로의 성격을 존중하며 자연스럽게 만들어졌다고 말한다. 최근에는 유튜브를 통해 그들의 신혼 브이로그가 인기를 얻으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다. 영상에서는 김준호가 요리를 하고 김지민이 장을 보는 모습, 주말에 마트 대신 재래시장을 찾는 모습 등 현실적이고 친근한 장면들이 담겨있다. 사람들은 그 모습에 우리 부부 보는 것 같다. 보기만 해도 힐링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묻자 김지민은 지금은 서로에게 집중하고 싶다. 아이는 아직 먼 이야기지만 언제든지 축복이 온다면 기쁘게 맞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했다. 김준호도 가정을 이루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나중에 시간이 되면 부모가 되는 것도 멋진 도전일 것 같다며 미소를 지었다. 결국 임신설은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그 해프닝 덕분에 사람들은 그들의 이야기에 더욱 집중하게 되었다. 신혼의 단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두 사람의 진심은 기사보다 진하고 영상보다 따뜻하다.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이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청담의 조용한 골목 안에서 그들의 사랑은 계속해서 피어나고 있다. 한편 커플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팬들의 관심은 식지 않고 있다. 이들은 최근 한 가구 브랜드와 콜라보로 자신들만의 인테리어 팁을 공개하며 현실 부부 인테리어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했다.
소파의 소재 하나, 의 색감 하나도 두 사람이 얼마나 서로를 배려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점이 된다. 또한 김지민은 팟캐스트를 통해 결혼 후 삶의 변화에 대해 솔직한 감정을 털어놓기도 했다. 연애할 때는 몰랐던 면들을 알게 됐고 처음엔 충돌도 있었지만 지금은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배워가는 중이라는 그녀의 말은 많은 청취자에게 공감과 위로를 안겼다. 김준호는 최근 자신의 스탠드업 코미디 무대에서 신혼생활 에피소드를 유쾌하게 풀어내며 관객들을 웃게 만들었다. 그는 지민이랑 살면 매일이 예능이다. 없이도 재미있다고 말하며 아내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이처럼 그들의 일상은 이미 하루하루가 이야기가 되고 있다. 그들의 사랑이 어떻게 계속될지 또 어떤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부부의 이야기는 단지 임신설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에 그치지 않고 더 깊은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진짜 사랑의 기록으로 남고 있다는 점이다. 이제 청담의 신혼집은 그들에게 단지 집이 아닌 함께 쌓아올린 시간의 성이며 매일이 새로 시작되는 무대이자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이 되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무대의 관객이 되어 사랑을 조금 더 가까이에서 지켜보게 된.